네, 안녕하십니까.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지금은 팔월 이십육 일 오후 두 시 삼십육 분이고요. 네, 저는 일어난 지 한 대략 한 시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네, 되게 좋은 아침입니다. 네, 이제 문법 파트 들어갈 건데, 자, 이번 오 과에서는 문법 파트가 첫 번째는 어, 분사구문이네. 어, 첫 번째 분사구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 상관 접속사네요. 네, 그러면 이거 두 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분사 구문인데요. 자, 얘들아, 분사가 뭐죠? 어, 분사가 뭐라고 했어? 내가 본문 분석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자, 분사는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돼. 아, 형용사구나. 뭐라고? 어, 형용사구나. 그래서 자, 우선 글씨 크기를 좀만 줄여봅시다. 네. 그래서 자, 분사를 딱 깔끔하게 뭐예요? 라고 정의를 하면 뭐 동사를 형용사화한 것. 뭐라고? 분사, 아 뭐라, 분사는 동사를 형용사화한 거라고. 동사를 형용사화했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품사가 결국은 뭐야? 아, 형용사구나. 오케이? 그래서 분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었죠. 그렇죠? 뭐가 있냐면 어, 첫 번째 뭐 현재 분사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거 분사가 있겠죠. 자, 그래서 현재 분사는 동사에다가 ing 붙인 거, 과거 분사는 동사에다가 ed 붙인 거죠. 그래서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해? 아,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하고 있는. 과거 분사는 된, 진. 그쵸? 자, 뭐뭐 하는 거니까 내가 스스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능동인 거고요. 그다음에 뭔가 되는 거고 뭔가 져 지는 거야. 그건 뭐야? 수동이죠. 그쵸? 자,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음, 딱히 생각이 안 납니다. 한번 그냥 예문을 대충 보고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분사 구문은 뭘까? 분사 구문. 그치? 자, 이제 분사는 뭔지 알았지? 아, 동사를 형용사화 시킨 거구나. 품사가 형용사구나. 그럼 분사 구문은 뭐겠어? 구문이 뭐야? 어, 어렵게 생각할 거 없지. 그냥 문장이라는 거야. 오케이? 어, 문장. 어, 분사가 있는 문장이란 얘기야. 음? 자, 이거 예문을 보기 전에 먼저 여기부터 보고 갈게요. 자, 종속절이 뭐 때, 이유, 양보, 조건, 동시동작 등을 나타내는 경우, 자, 주절과 종속절의 주어가 일치하면 접속사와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를 분사 형태로 바꾸어 쓸 수 있는데 이것을 단순 분사 구문이라고 한다. 자, 이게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자, 우선은 먼저 체크하고 갈 거.
자, 주절과 자, 종속절의 주어가 일치하면 이게 첫 번째. 일치하면. 자, 두 번째는 뭐 하냐면 자, 접속사와 또는 조- 종속절에 생략을 한다. 오케이. 일치하면은 생략을 한다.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동사를 분사 형태로 바꾸어 쓴다. 이게 세 번째. 음. 이게 두 번째, 그다음에 이게 세 번째 쓸 수 있겠네. 이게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바로 예문부터 봅시다. 자, since I have a bad cold, I can't join the meeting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자, 접속사 보이죠? 어, since가 접속사예요. 애, 자, 얘들아, 접속사가 뭐야? 접속사. 자, 접속사가 뭐야? 절과 절을 연결해 주는 거를 우리는 접속사라고 해요. 절과 절. 그럼- 그러면 선생님, 절이 뭐예요? 아, 주어 동사가 있는 거를 우리는 절이라고 한다. 오케이? 그러니까 절과 절을 이어준다고 했어. 그리고 선생님이 since가 어, 접속사라고 했는데 그럼 절과 절 이어주는지 한번 증명해 볼까? 자, since 여기 있는 절에서 주어 찾아봐. I가 주어죠. 그 다음에 have가 동사죠. 주어 동사 왔지. 자, 그 다음 문장. 자, 컴마 뒤에 문장 I 왔지. 그 다음에 join 동사 왔지. 어, 이 문장 절과 절이네. 그쵸? 이 절과 이 절을 지금 since가 이어주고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접속사라고 하는데 아무튼 분사 구문을 만들어 보자 이거죠. 자, since I have a bad cold, I can't join the meeting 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주절과 종속절의 주어가 일치하면 이라고 했는데, 자, 얘들아, 오늘따라 모르는 다 뭐야, 이런 용어들이 많이 나온다. 주절은 뭐고 종속절은 뭐야? 응? 자, 한국 사람들이 아니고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제 보통 이런 이런 일본 학자에 의해서 이런 이름들이 따와져 온 건데요. 어, 일본인들 정말 이름 하나만큼은 저는 기깔나게 잘 짓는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런 주절 하면은 뭐겠어? 주된 절이란 얘기겠지. 자, 절은 아까 선생님이 주어 동사라고 했어. 즉 이게 문장이란 얘기거든, 문장. 그쵸? 주된 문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된 문장. 주된 문장. 자, 주된 문장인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종속절은 뭐겠어? 종속되어 있는 거죠. 종속이 뭐야? 속해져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주절과 종속절의 차이는 뭐야? 자, 주절은 이 주절, 이 주절, 이 주된 문장이 단독으로 있을 때 이게 주절인 거거든요. 자, 이 주절이 단독으로 있을 때 의미 전달이 충분하게 된다. 뭐라고? 의미 전달이 충분하게 돼. 근데 종속절 같은 경우, 얘 여기 since 있는 여기 문장, 그쵸? 이 종속절은요, 얘 단독으로 있으면 의미 전달이 안 돼. 한번 해석해 볼까? 자, since I have a bad cold. 아, 내가 감기에 걸려서 하고 그냥 끝난 거야. 아, 내가 감기에 걸려서 뭐 어쩌라고. 그치? 의미 전달돼, 안 돼? 의미 전달이 안 돼. 이런 걸 우리는 종속절이라고 해. 근데 반면에 주절 한번 볼까? I can't join the meeting. 아, 나 회의에 참석할 수 없어. 어, 이것만, 이 문장만 단독으로 쓰였을 때, 어, 나 회의에 참석할 수 없어. 아, 그렇구나. 알겠어. 하고 어, 의미 전달이 딱 됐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주된 문장. 아, 단독으로 쓰였을 때 의미 전달이 되는 걸 우리는 주절이라고 하고, 단독으로 쓰였을 때 의미 전달이 안 되는 거는 우리는 종속절이라고 한다. 아무튼 지금 이거 용어 정리 때문에 자꾸 지금 본질이 흐려지는데, 자, 주절과 종속절의 주어가 일치해야 한대. 자, 주절의 주어와 주어 여기 있죠. 그다음에 종속절. 자, 종속절의 주어가 일치한대. 자, 한번 볼까? 자, 내가 감기에 걸려서 나는 회의에 참석할 수 없다. 자, 이때 I와 자, 이때의 I는 같은 사람이야, 아니면 다른 사람이야? 아, 같은 사람이겠지. 그치? 어, 같은 사람이면 같은 사람이면 자, 접속사와 종속절의 주어를 어, 생략한다고 합니다. 자, 접속사하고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한대. 자, 여기서 접속사 뭐야? since죠. 어, since 생략하래. since 생략해. 그 다음에 종속절의 주어도 생략하래. 자, 종속절의 주어도 생략하래. 오케이? 자, 생략하니까 뭐 남은 거야? I have a bad cold. I can't join the meeting. 이 남는 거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종속절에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래요. 근데 언제? 아, 이 I랑 이 I. 오케이? 종속절의 주어랑 주절의 주어가 일치할 때, 같은 사람일 때 생략을 하래. 그러니까 여기 앞에 두 군데 생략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생략했어. 자, 두 번째 단계까지 왔다. 그러면은 동사를 분사 형태로 바꾸어 쓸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분사 형태로 바꿔 쓰래. 그러면은 뭘로 바꿔 쓸 수 있겠어? 그렇지. have를 ing로 바꿔주면 되겠지. having으로 바꿔주면 되겠지. 오케이? 현재 분사로 바꿔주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바꾼 걸 우리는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Having a bad cold, I can't join the meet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나는 어, 감기에 걸려서 나는 회의에 참석할 수 없다라고 이제 똑같이 해석이 되겠죠. 오케이? 우리는 이런 거를 어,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 한번 어, 팁을 한번 봅시다. 자, 문장의 의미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어, 접속사를 남겨둘 수도 있다. 그래서 예그 example이 나왔죠. 어, Since having a bad cold, I can't join the meeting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원래 같은 분사 같은 분사 구문은 아까 접속사를 이렇게 생략하라고 했는데 의미가 불분명한 경우들 있지. 뭔가 어 만약에 이거를 생략을 했을 때 우리가 이거 유추를 할 때 어 과연 이게 since가 맞나? 어 because는 안 돼? 어 while은 안 돼? 이게 뭘까? 이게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럴 경우에는 그냥 아, 접속사 생략 안 하고 그대로 두고 대신에 이렇게 분사 형태로 바꿔준 형태로는 가능하다. 음. 이게 분사 구문이다. 또 팁을 볼까? 이런 거 팁을 잘 봐야 돼. 이런 거 팁. 음? 이런 데에서 시험 문제 잘 나올 수 있단 말이지. 자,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가 일치하는 어, 경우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가 일치한대. 그쵸? 지금 다 이거 현재형이죠? 어, 그쵸? 그 다음에 이것도 다 현재형인 거고요. 오케이. 어, 시제 일치할 경우에 이제 분사 구문 아까 분사로 바꾼다라는 이야기고 별 내용 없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예문이 이제 계속 나오네. 자, being left alone, Julie started to cry라고 했습니다. 자, 혼자 남겨졌을 때 어, 줄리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선생님이 아까 분사는 뭐라고 했어? 아, 동사를 형용사화한 거라고 했어. 뭔 화를 시켰다고? 형용사화 시킨 거라고 했어. 그러면은 지금 이게 형용사라는 얘기잖아. 그쵸? 이것도 형용사란 얘기잖아. 지금 분사잖아. 음. 이것도 형용사란 얘기지. 그치? 자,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지 않습니까? 그쵸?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지. 자, 예를 들면은 뭐 beautiful teacher 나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beautiful 하면은 아름다운, 이게 형용사죠. 그쵸? 이게 지금 누구를 꾸며줘? 아, 선생님을 꾸며주죠. 아, 아름다운 선생님. 이게 명사잖아. 그쵸? 어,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분사는 형용사라고 했어. 이게 지금 형용사야, 형용사. 그럼 얘는 누구를 꾸며주겠어? 줄리를 꾸며주겠죠. 아, 혼자 남겨져 있는 줄리는 뭐 하기 시작했어? 아, 울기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해석할 때. 이게 좀 더 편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어, lying on the bed, Dan was watching 티비라고 티비라고 했습니다. 자, 침대에 누워있는 단은 어, 뭐 하고 있었어? 아, 티비를 보고 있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팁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땐 여기 팁이 중요해. 팁.
자, 수동태. 어, be동사 플러스 피피죠. 수동태 된진 또는 진행형, 이렇게 ing 붙은 것들. 진행형은 자, 분사 구문에서 과거 분사나 현재 분사의 앞에 being은 생략 가능하다. 음, being이 생략 가능하다. 그렇죠? 얘는 지금 be동사 플러스 지금 수동태이기도 하면서 어, be동사 플러스 수동태죠. 얘는. 그렇죠? 얘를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은 어, when she was left네. 그렇죠? be동사 플러스 피피죠. 어, 그쵸? 그래서 아까 앞에 주어랑 이거 접속사 생략을 해가지고 이거 be를 지금 being으로 바꾸고 어, 바꾼 거죠. 그쵸? 근데 자, 이렇게 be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일 때, 그쵸? 수동태일 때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being이 되지. 근데 이때 being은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아, being left가 아니고 그냥 left alone이라고 써도 가능하다라는 뜻. 그 다음에 팁. 자, lying과 laying의 쓰임에서 laying 뒤에는 목적어가 이어진다는 점을 유의해야 한다. 어. 이거는 단어 문제죠. 자, lie는 뭐야? 아, 눕다죠. lay는 뭐야? 뭔가 두다 또는 놓다라는 얘기죠. 그쵸? 음? 자, 눕다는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근데 lay 같은 경우에는 뒤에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그쵸? 아, 누구를 뭐를 둘 건데, 뭐를 놓을 건데, 그쵸? lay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 여성이 was laying, 어, 놓았죠. 또는 눕혔죠. 누구를? 아, 그녀의 아기를 하고 이렇게 목적어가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동시동작이라는 뜻이 나와 있는데, 자, 동시동작이 뭡니까? 어, 동시동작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자, 침대에 누워있는 이 사건 동작 하나랑 그다음에 단이 티비를 보고 있는 동작이 지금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죠. 어, 침대에 누워서 티비를 본다는 거니까 어, 눕는 거랑 티비 보는 거랑 지금 동시에 일어난다는 얘기고요. 자, 어디 놓친 거 없나? 어, 얘기 예문 한번 살짝 보고 갈까? 자, feeling nervous, Jisoo was carefully studying her notes in her chair이라고 했습니다. 자, 원래 문장을 이렇게 주어졌네. 자, 원래 이렇게 문장을 주어주고 분사구문으로 바꿔봐라 라고 했을 때, 자, 한번 볼까? 분사구문으로 바꿔보자. 자, because she was feeling nervous, 어, Jisoo was carefully studying blah blah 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주어 일치하는지 보자. 자, 이때 여기 she랑 지수랑 같은 사람이니? 어, 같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얘 지워. 그리고 앞에 접속사도 지워. 응? 자, 앞에 접속사 지우고 그렇죠. 얘를 이렇게 분사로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feeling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문장 Because he wanted to clear his mind, 어, 태호 decided to take a blah blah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태호랑 여기 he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지워. 그러니까 앞에 접속사도 지워. 그래서 이 wanted를 뭘로 바꿔주면 돼? 어, wanting으로 바꿔주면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When I was walking on the street, I saw my teacher with his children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I랑 여기 I랑 같은 사람이니? 어, 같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앞에 when 지워. 접속사 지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분사로 바꿔준 거죠. walking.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아까 팁에도 보면은 이렇게 진행형, 어, be동사 플러스 진행형. 그치? 여기 be동사 플러스 진행형이죠. 그쵸? 그래서 앞에 과거 분사구문에서 과거 분사 현재 being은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생략한 겁니다. 오케이? 원래는 뭐야? 아, being, walking, on the street인데 being을 생략한 거죠. 오케이? 이것도 뭐야? 원래는 being, feeling인데 지금 being을 생략한 거죠. 이 뜻입니다. 오케이. 자, 또 모르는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카카오톡으로 질문을 하시고요. 또는 유튜브 댓글로 질문하셔도 되고요. 자, 이거 문제풀이 뭐 살짝 깔짝만 대볼까요? 자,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say saying goodbye to her, I left home 이라고 했는데 어, saying이겠죠. 어, 그녀에게 어, 안녕이라고 말하면서 이제 나는 집을 떠났다라는 이야기겠죠. 그 다음에 while read 또는 reading comic books, he ate a potato chips라고 했는데 reading이겠죠. 그렇죠. 어 근데 이때 경우에는 접속사 생략 안 했다. 왜? 좀 더 의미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오케이? 접속사 생략 안 해도 되는 경우 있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의 의미가 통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라고 했습니다. 자, as John listened to music loudly, he couldn't hear the bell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여기서 as는 자, as 하면은 보통 뭐뭐로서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as는 뜻이 겁나게 많아요. 오케이? 자, as 하면은 뭐 뭐뭐 한 대로 또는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때문에. 아, 오지게 많아요, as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뭐뭐 하면서가 좀 더 적당할 것 같아요. As John listened to music loudly. 자, 존이 음악을 겁나 크게 시끄럽게 어, 들으면서 어, 들었기 때문에 he couldn't hear the bell. 아, 여기서 때문에네. 어, 때문에네.
어, 음악이 너무 시끄럽게 들려서 어, 들었기 때문에 그는 종소리를 들을 수가 없었다라는 얘기인데, 자, 이거를 분사 구문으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존이랑 he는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얘 존 없애. 그러니까 앞에 접속사 as도 없애. 그쵸? 그럼 얘를 뭘로 바꾸면 돼? 아, listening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뒤에 그대로 쓰면 되지. Loudly. 이해되십니까? 조밥이죠. 조팝나무의 이런 레벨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의 빈칸에 알맞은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 어, 아파서 민수는 학교에 결석했대요. absent가 부재의 결석한이란 뜻이고요. 어, 뭐겠습니까? 분사 구문이니까 being sick겠네. 그쵸? 어, 원래는 뭐겠습니까? 뭐 because because 어, he 음, is 어, sick 겠죠. 근데 이때 he랑 민수 같은 사람이니까 없애고 because 없앤 거죠. 그래서 이거 동사를 ing로 바꿔주는 거죠. Being sick. 이렇게 가는 거겠죠. 이해 가십니까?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